자, 십사 번입니다. 자, 십사 번은 두 자연수 우리가 A, B에 대해 가지고 이 에프엑스를 이보다도 작거나 같았을 때 삼 차, 이보다도 컸을 때는 아, 이래 생긴 우리가 뭔데? 이 차 함수를 줬어. 근데 이 삼 차 함수는요, 그래프가 정확하게 또 우리가 나왔습니다. 근데 이 이 차 함수는, 자, 이거는 최고차에서 자연수가 양수가 되죠. 자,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그죠? 자, 이 말을 이 차 함수는 대칭축이 우리가 가장 중요하거든요. A를 놔두고 안에 그를 우리가 전개를 해보면은 마이너스 우리가 뭔데? B 플러스 우리가 이가 되겠지? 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뭐다? 이비. 이런 식으로 해가 구가 요래 될 거다 아닙니까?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대칭축이 우리가 나옵니다. 대칭축의 방정식은 자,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오케이. 이분의 b 플러스 이야. 이런 식으로 우리가 될 거고. 그러면은 요거는 이 이 차 함수인데, 그죠? 자, 아래로 볼록한 우리가 이 차 함수입니다. 임마에 우리가 뭔데? 대칭축을, 자, 임마는 x는 자, 이분의 b 플러스 이야. 자, 요렇게 생긴 것이 우리가 대칭축이야. 그리고 x자리에다가 이 변역의 끝점을 대입을 시켜보면은, 자, 임마는 이, 팔은 우리가 십육이야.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일이네. 아, 요 값이 오네요. 그러면 이 점에는 임마는 이 오를 이렇게 지나간 변역의 오른쪽 끝이 이 오야. 그런데 여기에다가 이를 대입을 시켜보면요, 임마는 이 구입니다. 잘 보세요. 이 삼 차 곡선이잖아요. 요런 식으로 우리가 됐는데, 임마는 이 구가 여기에 딱 있는 거래요. 아래로 요렇게 되는지, 요래 되는지, 쭉 내려가 요렇게 되는지, 이렇게 되는지, 더 아래 내려오는지, 더 아래 내려오는지, 그거는 모르겠어요. 확실한 거는 이 두 그래프는 불연속입니다. 뭐, 임마가 이 오가 여기 있잖아요. 이 오가 이렇게. 자, 요까지를 우리가 분석을 해놓고, 자, 이 에프엑스하고 y는 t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우리가 그래프가 있는데, 뭔데? x축에 평한 y equal t라는 직선을 그었지. 그었을 때에 우리가 교점의 개수, 개수를 우리가 지티라고 했습니다. 그럼 우리가 뭔데? 지케이. y가 k가 되었을 때의 우리가 뭐다? 교점 개수. k보다도 약간 작았을 때의 교점 개수. k보다도 약간 컸을 때 교점 개수. 이게 아홉 개예요. 그런데 이 식을 만족하는 실수 k는 단 한 개만 존재하라.
그렇게 되도록 자, 에이비의 우리가 자연수 A, B의 우리가 순서상을 우리가 구하라. 이렇게 우리가 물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왔죠? 그러면은 자, 요만 해놓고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x가 이보다도 우리가 작거나 같지. 이때에 우리가 에프엑스가 뭐고 이 엑스 삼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에다가 뭔데 플러스 일이잖아. 자, 이 도함수를 우리가 때리면은요. 맞나? 육 엑스 우리가 제곱이야 마이너스 육이지. 육에다가 x 플러스 일이야 뭔데 x 마이너스 일이지. 그래서 임마에 우리가 도함수를 우리가 한번 더 때립니다. 곡선의 개형을 그리고 육에다가 우리가 x 플러스 일이지. 자, x 마이너스 일이야. 그러면은 도함수를 우리가 영으로 하는 우리가 x의 근이, 자, x는 마이너스 일하고 우리가 일, 두 개 나올 거 아닙니까? 이 극점이네. 자, 극점인데 이 그래프는 또 우리가 뭔데? 이렇게 되잖아요. 자, 이 극대, 이마 극소네. 자, 그래서 극대 값은 f에다가 우리가 마이너스 일이야. 그 다음에 극소 값은 f에다가 우리가 일이야. 변형의 오른쪽 끝 f에다가 우리가 이는 저쪽에서 미리 구해놨어요. 그 값이 오네요. 마이너스 일을 대입시키면 자, 마이너스 이야 플러스 우리가 뭔데? 십, 어, 마이너스 일, 어, 그쵸? 자, 플러스 우리가 육이야. 더하기 일이지. 이 값이 우리가 오네요. 칠이니까. 그쵸? 아, 이거 두 개의 우리가 뭐 함수 값이 같네요. 일을 대입시키니까 이 마이너스 육에다가 플러스 일이야. 자, 이 값은 마이너스 삼이다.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자, 여기까지 왔고. 자, 그러면은 x가, <clears throat> 자, x가 이보다도 컸을 때에 우리가 에프엑스는 최고차 계수가 우리가 a, 양수지요. 자, x 마이너스 우리가 뭔데? 이. 자, x 마이너스 우리가 b 하고 우리가 플러스 구야. 자, 이 값에 우리가 대칭축이 요래 하나 딱 나올 겁니다. 대칭축이 x는 이분의 뭐다? b 플러스 이. 아까 요렇게 우리가 구해봤잖아요. 자, 요런 식으로 우리가 되었어. 자, 그래 놓고 곡선의 개형을 한번 그려 보겠습니다. 자, 자, 엑스와이축을 우리가 꺼놓고, 음? 자, 마이너스 일일 때 우리가 값이 우리가 오지요? 음, 마이너스 일 우리가 오가 되고, 자, 제로가 있겠죠? 자, 일일 때에 우리가 마이너스 삼이야. 일 마이너스 삼. 자, 일이 될 거고, 자, 임마가 일이죠? 자, 이일 때 값이 또 오입니다. 그러면 임마가 이 요래 오가 요래 될 거고, 그러면은 이보다도 작거나 같다. 이쪽에서 삼자 곡선이니까 이런 식으로 왔다가, 자, 요렇게 생긴 곡선이 자, 이보다도 작거나 같았을 때의 삼 차 함수입니다. 이래. 자, 여기까지 왔어. 이보다도 컸을 때는요, 이 콤마 구입니다. 자, 요 점을 이 콤마 구라고 하면은 이 값이 만약에 b는 자, 일, b가 만약에 이, 이런 식으로 삼, 이 자연수 이렇게 되는데 b가 만약에 일이 되면은요, 요렇게 생긴 것을 우리가 먼저 구만큼 평행이동 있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먼저 요런 식으로 이렇게 올라가겠지. 자, b가 일일 때에 그래. b가 이가 되면 이게 우리가 딱 접하잖아요. 이런 놈을 구까지 또 올렸지. 그럼 b가 이가 되면은 요런 식으로 또 우리가 될 거야. 그럼 b가 이보다도 커. 그러면 우리가 어떤 식으로 되는데, 이하고 요래 생긴 우리가 곡선이 위로 쭉 올라가니까 요렇게 아래로 요렇게 올라가면서 이런 식으로 돼요. 자, b는 이보다도 큽니다. 요런 식으로 돼요. 그러면 이제 b가 이보다도 크면은 이 뭔데 꼭지점이 얼마만큼 내려올지를 우리가 모릅니다. 쭉 내려올 거야. 자, 요만치 우리가 내려왔다라고 우리가 한번 해보지 뭐, 요렇게. 자, 요런 식으로 우리가 될 거란 말이야. 근데 문제가, 자, 봅니다. G에다가 K, Y가 K이었을 때의 교점 개수야. 더하기 리미트에다가 T가 K보다도 약간 작다. 그렇죠? 자, K보다도 약간 작았을 때의 우리가 교점의 우리가 개수. T의 값이 K보다도 약간 컸을 때의 교점의 우리가 개수. 이 값이 우리가 아홉 개야. 그런데 요 식을 만족하는 우리가 K는, 이거 K는 단 우리가 한 개만 존재하라 그랬거든요. 단 한 개만 존재합니다. 자, 여기까지 왔습니까? 자, 그러면은 곡선이 왼쪽은 이렇게 우리가 나왔고 오른쪽은 이렇게 되든지 이렇게 되든지 이렇게 되고 이렇게, 이렇게 왔다 라고 해보면은 y는 k라는 직선이, 자, 봅니다. 빨간색으로 이게 y는 k라는 직선이야. 교점의 개수가 한 개, 두 개, 요래 세 개입니다. 그럼 이거 우리가 세 개네. K보다도 약간 작아. 요 아래, 아래쪽에 되면은 요 또 교점의 개수가 하나, 둘, 세 개네. 이것도 우리가 세 개야. K보다도 약간 크면은 요래 생긴 직선이 또 우리가 교점의 개수가 세 개, 셈요. 하나, 둘, 세 개 합하면 구 맞네. 그런데 이런 K는 요거 하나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만약 이 K가 우리가 일이라고 하면은 Y equal 일이 되죠?
y equal 영도 되네. 그럼 이런 k는 여기 있어도 되고요. 여기 있어도 되고요. 여기 있어도. 이거 세 점이 만나는 모든 k가 됩니다. 이런, 이런 k는 무수히 많습니다. 근데 k는 여러 개가 있으면 안 된다면 k는 한 개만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우리가 빨간색처럼 되면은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자, 그러면은 자, 여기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우리가 서로 다른 세 점이 이렇게 y equal 딱 껐을 때 하나, 둘, 세 점이 여러 개가 우리가 만나는 교점 생기면은 안 된다는 거지. 그러면 이마에 우리가 뭔데 이차 함수잖아. 이게 꼭지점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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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옵니다. 내려와가지고 쭉 아래 이만치 내려왔어. 요거 살람 지워볼까요? 이렇게 되면은 교점의 개수가 요렇게 선을 끄면은요, 여기 하나, 둘, 세 개. 이게 y는 k라는 직선입니다. 이거 세 개네. 개수가 세 개. k보다 약간 작아. 작으면은 요렇게 되면 또 우리가 뭐 교점의 개수 하나, 둘, 세 개네. 이것도 세 개야. k보다 약간 커. 그러면 우리 교점 개수가 또 하나, 둘, 세 개네. 답은 구가 나오는데, 이런 k가, 자, 요렇게 생긴 우리가 k가 요 직선만이 아닙니다. 요거 위에 약간 위에 올라가도 요런 직선도 또 돼요. 이 k도, 이, 이 k도 되는 거야. 근데 k가 한 개 있으려면 됩니까? 그리고 요것도 안 맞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오른쪽에 우리가 이차 함수가, 이차 함수가 요만치 내려와도 우리가 안 되고, 이거를 저 아래까지 내려와도 또 안 됩니다. 하나 남았네요. 어떤 식으로? 이 꼭지점에 우리가 좌표가, 자, 봅니다. 아까 이게, 자, 극소값이 일 마이너스 삼이야. 오른쪽에 우리가 이차 함수와 이차 함수의 꼭지점이 y equal은 삼에다가 딱 접했을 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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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면은 이게 오른쪽에 우리가 에프엑스입니다. 이차 함수지요. 그러면 이마에 우리가 대칭축이 x는 우리가 얼만데 이분의 b 플러스 우리가 이야. 이렇게 우리가 되었어요. 만약에 노란색처럼 임마에 우리가 꼭지점에 y좌표가 마이너스 삼이 되었을 때, 이때는요 노란색처럼 딱 됐어. 그러면 이따가 우리가 뭔데? 임마는 k 값이 우리가 뭔데? 임마 k 값이 우리가 얼마다? 옳지, 마이너스 삼일 때야. k가 마이너스 삼일 때를 보면은 교점의 개수가 하나, 둘, 셋, 하나, 둘, 세 개. 요 세 개가 됩니다.
되나? K보다도 약간 작아. 그러니까 자, 마이너스 삼보다도 약간 작으면은 요런 식으로 되니까, 그치? 여기 한 개만 딱 생긴 거예요. 노란색. 한 개만 생긴 거예요. 그러면 이 값은 우리가 한 개야. 자, 그러면은 K보다도 약, 마이너스 삼보다 약간 커. 그러면 위로 다 올리면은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오케이. 다섯 개. 전부 다 합하면 구가 되지. 이 이 차 함수의 꼭지점이 y, y 좌표가 마이너스 삼이 되게 되면은 어떤 직선을 끄더라도 구가 안 나옵니다. 만약에 여기 이렇게 껐어. 교점 개수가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예요. 다섯 개. 약간 커도 우리가 또 다섯 개. 약간 작아도 다섯 개. 이거 구가 절대로 안 나옵니다. 그러면은 만약에 요 아래에 K가 나오면은 K보다 약간 크면은 우리가 한, 뭐다, K일 때는 우리가 먼저 한 개. 약간 커도 한 개, 약간 작아도 우리가 한 개. 이것도 값이 구가 안 나와요. 그러면은 K 값이 우리가 마이너스 삼이 되면은 교점의 개수가 우리가 이 뭔데 교점의 개수, 자, 임마하고 요 세 개를 합해가지고 우리가 구가 되는 값은 요 직선 하나밖에 안 존, 존재 안 한단 말이에요. K가 마이너스 삼이라는 이 값밖에 존재 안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K가 마이너스 삼이, 삼이 되면은, 즉 다시 말해서 임마의 이차 함수의 꼭지점의 Y좌표가 마이너스 삼이 되게 되면은 마이너스 삼일 때 우리가 직선을 껐을 때는 우리가 뭔데? 이거 세 개의 값이 구가 되는 직선은 한 개만 존재한다. K equal 마이너스 삼일 때. 이해됐습니까? 자, 그래서 이때의 K의 값은 우리가 마이너스 삼이고 임마의 꼭지점에 우리가 좌표, 자, F에다가 자, 이분의 B 플러스 이야. 이 값이 마이너스 삼이 되면은 됩니다. 자, 됩니까? 여기에 마이너스 삼을 대입을 시킵니다. A. 자, 어. 자, 이분의에다가 자, 뭐다? B 플러스 이지. 자, 마이너스 우리가 뭔데? 이야. 자, 그 다음에 이마는 이분의 B 플러스 이 뭔데? 마이너스 B지. 자, 더하기 우리가 구를 하니까 이 값이 우리가 뭔데? 마이너스 삼 되면 된다, 이 말이야. 요 계산하는 게 우리가 얼만데? 이분의에다가 B 마이너스 이가 되잖아요. 자, 이분의 이마는 이 마이너스 우리가 뭔데? B가 되겠네. 요 두 놈을 곱하니까, 그쵸? 자, 이분의 B 마이너스 얘 제곱하고 우리가 뭔데? 앞에 마이너스 요를 살짝 튕기겠네요. 자, 요거는 우리가 계산하니까 자, 그러면은 요 값은 우리가 뭔데? 마이너스 A 곱하기에다가 이 뭔데? 이분의 B 마이너스 이 우리가 제곱이야. 이 값이 우리가 요 넘어왔어요. 마이너스 십이야. 마이너스 없애, 없애고 그리고 사를 요렇게 곱하니까 자, A에다가 B 마이너스 이에다가 우리가 제곱은 우리가 값이 사십팔이다. 요런 식으로 우리가 되겠네요. 자, 그런데 이 B의 값이 우리가 뭔데? 이보다도 클 때잖아요. 자, 되나? 자, 그러면은 B가 우리가 삼. 삼이 되게 되면은 A 이꼴은 우리가 요 일이잖아. 이만한 값이 사, 사십팔이네. A는 사십팔이야. 자, 여기까지 나왔고, 만약에 B가 사가 되면은, 자, 사잖아. 제곱하니까, 그죠? 자, 그러면은 A의 값은 우리가 십이가 되지. 삼이 되면은, 아, 오가 되면은, 그쵸? 삼, 구, 이거 안 나오네. 그러면 B가 우리가 뭔데? 육이 되면은, 자, 십육, A 곱하기 우리가 십육이잖아요. 이게 사십팔이야. 그러면은 A의 값은 우리가 뭔데? 삼 되겠네, 삼. 그 뒤는 답이 안 나와. 자, 그러면은 우리가 A, B가 될 수 있는 것은 하나, 둘, 요래 세 개가 됩니다. 그래가지고 우리가 뭔데? A 플러스 B의 우리가 최대를 우리가 구하라 하니까 이거 두 개 합 아닙니까? 값이 우리가 오십일이야. 요렇게 생겼는데요. 요 밑에부터는 우리가 뭔데? 계산이니까 별거 아니고 y 꼴은 k라는 직선을 껐을 때 k가 마이너스 삼일 때가 되면은 임마의 꼭지점에 y 좌표가 마이너스 삼이 되게 되면은 이 값이 구가 되는 직선은 단 한 개만 존재한다. 즉 다시 말해서 임마의 꼭지점의 y 좌표가 얼마다? 마이너스 삼 되어라 이 말입니다. 자, 좀 까다롭죠? 자, 오케이 하겠습니다.